생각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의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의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의 운명이 된다. 달리는 평생공부TV 출발합니다. 21일 토요일 첫 콜입니다. 아들이 태워다 주고 있고, 여기 이동면 천리 뜰 안에서 천안 두정동 70K 로지로 잡았습니다. 법인콜이고요. 7시 출발인데 아직 9분 정도 남았습니다. 도착해서 대기하다가 한번 천안 두정동 가보겠습니다. 이동면 천리 뜰 안에 여기 입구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여기 뜰 안에 차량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법인콜, 콜지입니다. 학성유통에서 약 한 400-500m 내려오나요? 네. 이동면 천리 뜰 안에 법인콜, 주말에는 법인콜 많이 뜨고요. 평일에는 처인구나 뭐 기흥구, 수지구 이쪽 나가는 일반 콜도 많이 뜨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뜰 안에. 현재 시간 20시 20분 불당동 펜타포트 주상복합 건너편에 있는 시티 프라디움에 도착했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시려고 노력을 했는데 만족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만족을 드렸으니 저 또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일요일이니까 콜이 이렇게 많이 뜨지 않죠. 좀 전에 진천 가는 콜이 있었는데 출지가 조금 거리가 있어서 패스를 시켰는데 내천리였나요? 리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위험하죠. 비가 안 왔었는데 이제 비가 서서히 좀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하늘이 조금 어두워졌고 슬슬 천안에는 슬슬 이제 비가 올 분위기입니다. 네. 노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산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수원으로 넘어갈 것인지, 여기서 아니면 올라가는 콜을 노려볼 것인지 고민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갤러리아 백화점 쪽으로 걸어 나오다가 로지로 세종 나성 나릿재 2단지 경유해서 대전 내동 코오롱 아파트 가는 콜 90K입니다. 90K. 지난주가 아니라 이번 주였죠. 이번 주 월요일인가요? 대전에 가서 전산 이력이 있는데, 대전 주말인데 위험하죠 오늘도. 하지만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하려고 하면 방법이, 안 하려 하면 핑계가. 대전 두 번째 도전 들어갑니다.
아, 난 앞장이라고 저기 한참 동생인 줄 알았는데 장갑이라고 그래가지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좋은 이럴 때 뵙겠습니다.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성진 조심히 들어가고.
고맙습니다. 예.
네네네. 현재 시간 10시 36분입니다. 여기 대전시 내동 도착해서 시간이 생각보다 조금 더 걸렸네요. 최초 예정 시간보다. 대전에서 대전 가는 콜은 많이 뜨는데, 그리고 더 내려가는 콜 인근 뭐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청주나 천안을 올라가서 최대한 점프를 하는 걸로, 네, 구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완료되었습니다. 승차권을 확인하세요.
여러분, 제가 대전에서 또 죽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천안 가는 콜이 70K가 떴는데 놓쳤고요. 그 이후에는 뭐 특별하게 경기권 올라가는 콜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 청주 가는 콜은 좀 몇 개 떴는데 출지가 너무 멀어서 그렇게 해서 청주를 올라가는 게 의미가 있겠나. 청주를 올라가서도 또 죽을 확률이 충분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clears throat> 마음을 접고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하시기 바랍니다. 노인, 어린이, 여성 등 약자가 먼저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울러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후속 조치를 받으시면 됩니다. 저희 고속버스 승무원은 안전운행을 위해 운행 중 휴대전화, 난폭운전, 졸음운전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도 안전운행을 위하여 운행 중 차량 내 소란 등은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짠, 여러분, 제가 여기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탈출했습니다. 대전에서. 일이 연결되지 않았지만 어쨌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아마 저기 어디엔가 아들이 아빠를 픽업을 왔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희 아들이 저를 구출해 준다고 올라온다고 했습니다. 네, 아들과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